할렐루야. 어젯밤에 한숨도 못 잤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젯밤부터 열두 시 자정을 기해서 음, 더 이상 교회도 아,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아, 공식적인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이제 기도에도, 지금 기도에도 마찬가지인데, 어, quarantine, isolate, 그 자가 격리되시는 분들이 그걸 어기게 될 경우에는 천 불 개인적으로 어, 들어가고요. 교회나 회사가 이를 어길 경우에는 오천 불의 파인이 붙게 됩니다. 이것은 뭐 극히 부분적인 일이고요. 음, 시드니 대학교의 어, 인플루엔자 아, 그 부분을 연구하는 팀들이 어, 지금 신문에다가 낸 것을 보니까 음, 호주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자가 격리가 돼야, 그러니까 움직이지 말아야 아, 이게 줄어들기 시작하는데, 아, 줄어들어도 한 백 일 정도 걸릴 거다. 에, 최소한. 그리고 팔십 퍼센트가 자가격리를 한다 할지라도 줄어들지 않고, 줄어들더라도 서서히 줄어들어서 백오십 일 이상 최소한 걸릴 거고, 칠십 퍼센트가 자가격리를 하게 되면 아무 소용이 없고 계속 증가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무리 잘 돼도 그냥 이제 여기 계신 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이게 이제 우리 방송에 나갈지는 모르겠는데, 아무리 잘 돼도 물론 시드니 대학교에 아직 어, 이건 뭐 어느 팀에서 얘기를 하는 거지만 물론 전문가들의 얘기입니다. 한 삼만 명 정도. 아, 그 최선의, 최선의 잘 됐을 때 삼만 명 정도가 죽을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지금 신문에 나오고 있는 기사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너무 이제 쉽게 생각할 수 없다는 거고, 제가 이제 두려움을 드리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어, 정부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 우리도 거기에 최선을 다해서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사실 디와에서 오시는 장로님도 계시고 카스릴에서 오시는 분도 계시고 멀리서 오셨는데 너무 제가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어, 이렇게 하나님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기도를 사모해서 오셔서 하나님 앞에 새벽에 나왔는데 어, 우리가 이것이 공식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는 것 자체가 어, 우리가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가 믿지만 믿지만 어, 우리 교회가 이것을 통해 완전히 셧다운을 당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줘서도 안 되는 것이고 우리의 모임이, 우리의 기쁨이, 우리의 감사가 다른 사람에게는 생명을 위협하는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다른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일을, 이게 예배가 일이 돼서는 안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된다고 그렇게 설교를 하고 그렇게 주장하고 이때까지 왔는데 어, 예배가 되어지는 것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하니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결국은 뭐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 그래서 이게 교역자들 중심으로 그것도 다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필요한 분들 중심으로 해서 올리고 하려고 합니다. 좀 더 정확한 부분은 교역자들과 또 미팅을 하고 좀 더 정확한 뉴스를 받아서 알려드리겠지만 현재까지 지금 상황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메시지가 오는 것들을 보니까 더 이상 교회에서 예배를 공식적으로 드리게 되면 우리 교회가 벌금을 물게 된다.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또 당하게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것보다도 빨리 끝내기 위해서 이 부분을 우리가 최대한 어떻게든 함께 협조를 하고 협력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집에서라도 함께 영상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면 그 자리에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직 새벽 기도 때 함께 하시지 못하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함께 하시는 분들이 영상으로 지금 이 시간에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많은 분들이 또 말씀을 듣고 또 함께 하루 낮에 함께 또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언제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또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보기를 원하는데 역대하 이십구 장 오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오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오 절로 십일 절 말씀, 네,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야훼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야훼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야훼의 성소를 등지고 또 장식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범죄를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야훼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야훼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오늘 이 말씀은 히스기야 왕이 유다의 종교 개혁을 선포하는 또 개혁을 일으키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장에서 이십팔 장 앞장에서 유다와 아하스가 하나님 앞에서 이방신을 섬겼지요. 그리고 산당과 우상을 짓고 분향하는 그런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 또 아람 사람들을 일으켜서 유다를 크게 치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종으로 끌려갔고 또 많은 재물도 약탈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다윗의 자손 유다 백성들을 기억하셨어요. 그래서 선지자 오뎃을 보내고 유다 백성 나의 백성을 풀어서 돌려보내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큰 진노가 임할 것이다 라는 말을 전달하면서 결국은 유다 백성들이 다시 유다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도 아하스 왕은 자신의 죄를 돌이키지 않고 계속해서 범죄합니다. 더 큰 죄를 짓습니다. 성전에 있던 기구들을 모아서 부수어버리고 성전 문을 아예 닫아버리고 예루살렘 구석구석에 이방신을 위한 제단을 세웠습니다. 결국 아하스는 하나님의 진노하심 가운데 죽게 되었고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 이스라엘 왕들이 모이는 그 묘실에 장사되지 못하고 이스라엘 성에 장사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장에 들어와서 이십구 장에 보니까 아하스의 뒤를 이어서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아하스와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만을 경외했고 성전을 성결하게 했고 이방신들을 위한 성소들을 다 없앴어요. 그러면서 회개할 것을 선포한 것이 오늘 읽었던 말씀입니다. 우리는 히스기야가 회개하라, 돌이켜라, 그리고 종교개혁 새롭게 해라 라는 권면을 가지고 우리가 몇 가지 영적인 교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히스기야는 먼저 하나님께 범죄한 것을 인정하라고 권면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야훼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야훼의 성소를 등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쭉 가다가 팔 절에 너희가 보는 바라, 너희가 보는 대로 우리가 범죄해서 그 범죄로 인해 이와 같은 일을 받았으니 이제 우리의 죄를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의 죄, 우리 아버지들의 죄, 우리의 죄를 인정해야 된다라고 히스기야 왕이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죄가 무엇인가 다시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을 버렸고 성소를, 성소를 등졌고 예배와 번제를 드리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미국도 한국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온라인으로 기도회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예배를 떠나기 너무 쉬운 모습이 되어버렸어요. 예배를 등지기 쉬운 모습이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 이유가 되었어요. 아니, excuse가 되었어요. 이제는 정부에서 그렇게 하라고 하니 더 이상 기도할 필요 없고 예배 안 드려도 아무도 모르고 다 그러니 이제는 그냥 어떻게 보면 합법적인 그냥 정당한 것 같은 예배 삶을 떠날 수 있는 그런 excuse가 우리에게 생긴 겁니다.
회개는 그러한 모습들을 돌아보고 우리의 마음들을 돌아보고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못을 인정하고 죄를 고백할 때 주님께 나아갈 수 있고, 그럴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히스기야는 죄의 결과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구절에 보니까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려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아람 사람들이 칼에 넘어졌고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과 아내들이 종으로 사로잡혀 갔다라는 겁니다. 이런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에 넘어지면 우리만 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도 영적으로 넘어집니다. 우리가 해이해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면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죄를 통해서 이웃들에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쁜 영향이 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는 것이 우리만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넘어지는 것이 되고, 우리의 자녀가 넘어지는 것이 되고, 우리의 이웃들이 넘어지는 것이 되고, 더 나아가서 결국은 부정적인 영향, 죄로 인해서 우리 교회가 영향을 받고 우리 사회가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가 죄와 유혹을 이기고 뛰어넘을 때 우리는 우리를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과 긍정적인 영향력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죄와 유혹이 찾아올 때 나 개인의 문제만으로 생각하지 말고 나를 통해서 이것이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이 갈지 그것을 알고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야훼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의 앞에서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다윗 자손 유다 백성을 선택하셔서 예배하는 백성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동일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또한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자녀도 선택하셨지만 우리 민족이 정말 대단한 민족입니다.
전 세계에 안 간 곳이 없습니다. 그곳에 가면 우리 민족은 가는 곳마다 가장 먼저 교회를 세웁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립니다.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런 민족이 없습니다. 여러분, 시드니에 한인교회가 삼백 개, 사백 개가 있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대단한 숫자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성에, 호주의 뉴사우스웨일스 주 내에 하나님의 성에 가장 부흥하고 있는, 지금도 가장 성장하고 있는 교회, 그 교단의 교회 숫자가 뉴사우스웨일스 주 전체에 호주 교회가 사백 개입니다. 이를 생각하면 시드니에만 있는 한인교회가 그 숫자가 대단한 숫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 사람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그리고 예배자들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히스기야의 종교개혁 말씀을 봅니다. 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새로운 종교개혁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새로운 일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모든 것이 중단되고 있고 스톱되고 있고 멈춰 서고 있습니다. 이때 이것을 계기로 모든 것이 멈춰지는 이때에 다시 한번 우리가 해왔던 모든 것들을 돌아보고, 아무리 바꾸고 싶어도 흘러갈 때는 바꿀 수가 없어요. 아무리 이거를 변화를 갖고 오고 싶어도 흘러갈 때는 변화를 시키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멈춰 섰을 때 새롭게 변화돼야 됩니다. 그 종교개혁은 다른 게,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가? 우리의 신앙생활이 예수 중심인가? 아니면 종교생활인가? 일 중심인가? 그냥 뭘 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인가? 아니면 정말 예수를 붙들고 살아가는 데 있는가? 예배 중심인가? 기도가 먼저인가? 믿음이 먼저인가? 사랑이 먼저인가? 말씀이 먼저인가? 정말 기도와 말씀이 앞서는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가? 우리는 그것을, 그 사랑한다는 것이 흘러 넘쳐서 섬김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교회에서 와서 그냥 하니까 거기에 흘러 묻어서 가면서 그것이 신앙생활인 줄 알고 예수는 없고 모습만, 겉모습만 있는 모습은 아닌지 우리를 돌아보면서 정말 십자가의 은혜, 구원 우리 안에 정말 있는지 정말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얼마나 이 기간이 갈지 모르겠습니다. 짧아야 삼 개월, 길면 육 개월, 더 길면 일 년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때에 다시 우리가 모였을 때 정말 몇 명이 예수님 안에 있을까? 정말 예수 안에 믿음 안에 있을까? 정말 흔들리지 않고 이와 같은 어렵고 고난의 시간에 그동안에 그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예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구원에 대해서 얘기했던 그 모든 것들을 얼마나 지키고 있을까? 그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결국은 마지막 때를 향해서 가는 시간에 그냥 모래 위에 쌓았던 성은 다 무너지고 정말 반석 위에 세웠던 집만 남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모래 위에 세운 신앙이 아니라 반석 위에 세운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다시 모였을 때 보게 될 우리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진정으로 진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진정으로 하나님 십자가 안에 있을 수 있는 구원을 붙드는 그 복음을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